그래서 운전이 즐겁습니다. 예?
제 생각대로 딱 차가 맞춰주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요? 와, 입가에.
원래 오르막길 때 이럴 때 살짝 오르막이잖아요.
예.
이럴 때는 전에는 많이 답답했어요.
아, 많이 답답했어요?
그리고 특히 저거 달고 밟아버리면은 지금 시속이 지금 아까 말한 백십이잖아요.
와, 예, 예.
이럴 때 지금 추월하려고 밟아버리면 차가 안 나갔어요. 이게 지금 나가잖아요.
이게, 이게, 아,
에코 모드에서 지금 나가잖아요. 앞전에 이렇게, 이렇게 밟아버리면 충격을 줘도 차가 나가야 되는데 충, 밟아, 밟았는데 안 나가요, 차가.
예, 예. 아, 저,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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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, 타사 제품을 <laughs> 요거 달고 막 킥다운 때려갖고 막 치고 나가려고 하면 안 나갔는데.
한참 있다가 또 힘을 쓰려고 해. 그거 달고, 그거 달고 나서, 네네네. 네네네네네네. 특히 차량은 백십에서 백이십에서, 예?
예, 예.
악셀이 났다가 오르막길에나 추월하려면 밟아지잖아요.
예, 예.
근데 차가 안 나가요.
안 나가요.
예.
근데 이제 이걸 해결했죠.
예.
예? 제 와류장치가 이제 해결해드려 버렸잖아요.
예, 예. 이렇게 다 밟아보니까 올라가잖아요. 에코 모드에서 이 정도 올라가는데 앞전에는 안 올라갔다, 안 올라갔어요.
와. 아.
그러니까 제가 사람 답답하고 차도 답답한 거죠.
<laughs> 근데 이제 해결을 해버렸네요.
예.